아, 진짜 시간이 몇 시인데 얘네들은 아직도 안 오는 거야.
나른아!
아름아!
야, 너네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이제 오는 거야.
미안, 미안. 버스를 놓쳐가지고.
로블록스 맵에 오는데 버스가 어딨냐?
너 티지?
어쨌든 왔으니 된 거지. 근데 오늘 왜 잼못타의 맵에서 만나자고 한 거야? <laughs>
<laughs> 그건 말이지.
저렇게 웃으니까 뭔가 불쾌한데.
그니까 그니까.
오늘은 다같이 잼못타를 깨볼 거야.
에?
에?
라고 하면 뭐 놀라겠지? 사실 잼못타가 아니라 잼민이 타워야.
잼민이 타워?
잼못타는 잼민이는 못 깨는 타워잖아. 잼민이 타워는 잼민이만 깰 수 있는 타워라고.
오, 그럼 안 끼면 좋은 거 아니야?
그러게.
그치, 막미야?
그러니까.
애드리브 하면 안 되는 건가?
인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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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정.
아, 시끄럽고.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합시다.
<laughs>
출발!
예!
백나른 유튜브. 샤, 우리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백나른 유튜브 시청자분들 모두 반갑습니다. 예!
이야.
우리가 이번엔 잼민이로 잼깰타 한번 도전해보러 왔어요, 얘들아.
누구 마음대로?
이제 잘 생각해봐. 우리가 잼못타를 아무도 못 깼잖아.
아니, 난 깼는데?
나도 깼는데?
난 깼는데?
너 혼자 못 깼어? 너 설마 못 깼어?
Rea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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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al.
아, 진짜 완전 못해.
진짜 별로입니다.
나, 나만, 나만 잼민인가? 아무튼 우리 잼못타 아무도 못 깬 거 같잖아. 자, 아무튼 오늘은 잼민이만 깰 수 있는 상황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.
예! 몰라, 시작해. <laughs> 가자.
내가 일 등 하겠어.
대본을 싸웠는데 써, 써, 써왔는데.
싸웠어?
<laughs>
도시락, 무슨 도시락이에요?
맛있겠다.
유부초밥 해주세요.
오!
저, 저 둘이 올라가고.
와!
<laughs>
아, 로이 때문에 떨어졌어!
한 명 걸려라.
로이! 로이 저리 가!
아, 큰일 났다. 저거 로이 저걸로 트롤한다 이제.
한 명 걸려라.
아! 아!
어, 어, 왜 안 걸리냐?
자, 참고로 이번 일 등한테는 상품이 있어.
무슨, 무슨 상품이죠?
이번에 일 등 하는 애는 무려
오!
치킨?
영상 일 회 추가 촬영권.
안 해, 그러면.
어, 깜짝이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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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깜짝이야. 떨어진 줄 알았네.
<laughs>
아이씨, 돌.
이 타워를 깨면 그에게 고백하겠어.
어?
<gasps>
어머.
절대 못 깬다는 뜻?
<laughs>
고백하겠어. 곧 크리스마스.
찡끗? 여기 왔다고 신나는 거 아니겠지? 이제부터 난이도를 올라가. 호호호호호호.
이제와 자기들?
아, 둘이 가. 난 망미랑 갈래. 망미야, 빨리 와.
그냥 벽에다가 뽀뽀 테러를 해버리네.
<laughs>
블럭에 립스틱 자국이 많아.
어머, 그거 사실 내가 했어.
그래서 나 거기 아무도 안 볼 때 살짝 입술 얹어봤어.
둘이 뭔 컨셉이야 저거 대체.
와 진짜 막내 또 죽었어요.
아니, 여기 왜 그거야? 왜, 왜 맘대로 움직여?
막내야 내가 꼼 살려줄게. 일로 와봐.
어머 로희야, 이거 우리 처음 깨는 건데 꼼수를 어떻게 알고 있니?
그러네?
방금 전에 알게 됐어 꼼수. 와 신난다.
절대 우리가 이거 한번 촬영했다가 지금 없어져가지고 다시 재촬영하는 거 아니지?
그니까 그니까.
그치 아니지.
어, 어 그치 그치.
아!
사라지는데 그걸 갈라 그러네.
오, 나 점프맵 되게 잘해지는 것 같았어.
봐봐 나른아, 내가 가르쳐준 대로 하니까 딱 되잖아.
그러니까 이거 루루 말만 들으면 되겠네 그냥. 하!
야 나는 진짜 사다리 타고 올라오는데 떨어지는 애 처음 봤어.
막묘는 좀 참신하게 점프맵을 하는 애기 때문에.
아니야, 너 이렇게 점프하는 사람 봤어?
봤어 막내야. 지금 내 눈앞에 있어. 더럽게 못하는 사람.
이 사다리로 너의 머리를 찍어버릴 거야.
아!
아!
아니 저기서 떨어지냐. 저기서 어떻게 저만큼의 떨... 아.
와, 태초마을이야.
피카츄!
난 꼬북인데요.
아, 내가 파트너를 잘못 그거 했네.
야, 뭘 파트너 잘못 골라. 야, 이 정도면 진짜 완벽하게 초보자 가이드 해주고 있는데.
<laughs>
오케이 와봐. 아! 아!
뭐야, 방금 큰 결심을 하셨는데?
아무도 못 봤겠지?
눈 동그랗게 뜨고 보고 있었음.
아니야 아니야, 절대 아무도 못 봤어. 기억 잊어.
내가 어떻게 널 잊니?
아니야, 잊어주세요. <laughs>
뭐 레알 저걸 어떻게 잊음?
잊어줘. 제발 잊어줘.
<laughs> 레알.
<laughs>
야, 이거 일 등 한 사람이 벌칙 정하는 거야?
어, 일 등 한 사람이 막묘한테 벌칙 정해주기.
나? 왜 나야? 하!
어차피 막묘가 꼴찌거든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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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루루야 빨리 잘 따라와.
응!
자 먼저 가.
그럴까?
핫! 구닥나! 아 까비!
막미야, 우리는 그냥 남매 느낌이잖아. 아니, 남매 아니고 형제 느낌이잖아.
형제?
형제라니. 자매겠지.
자매라니.
아!
무슨이라
<laughs>
어, 어, 어.
그래.
안녕 막묘야?
넌 왜 여기 있냐?
쟤 방금 저기 투명, 투명이 돼가지고 떨어졌어. 나 봤어.
아니 막묘가 너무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좀 도와주려고.
너 방금 투명돼가지고 떨어졌잖아. 똥구멍아. <laughs> 하!
막묘 어디 가? <laughs> 찡끗? 계속 여기 있으면 답답해서 안 돼.
지금 내가 답답하다는 거니?
그 네가 올라가. 우리는 어차피 나랑 막묘는 어차피.
우리 라디오 채우는 역할 아니었어? 너 아까 나, 나 라디오 채워야 된다고 저기 물 마시고 그랬잖아. 너, 너는 목소리밖에 쓸 게 없다고. 진짜 너무해.
진짜 말이 너무 심한데?
뭐지, 나 그 말로 꺼냈나?
야, 야, 생각을 했었냐? <laughs>
말이 너무 심해서 나 눈물 나잖아 지금. 너무 공감돼.
너 말풍선이랑 그게 바뀌었었어.
찡긋?
루루 할 수 있다! 화이팅!
화이팅! 화!
얼른 와, 얼른 와. 가자 가자 가자.
이!
킹.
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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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장나라! 아이씨!
자꾸 암살 시도를 이렇게 하시는데 자꾸 그러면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.
당신은 잼민입니까? 아, 우리 근데 솔직히 말해서 잼민이 아니잖아.
어? 난 잼민인데?
아이, 까비.
저기는 약간 커플 커플 느낌 난다. 약간 스멜이.
아, 정말 하지 말라니까. 그 비밀이야. 어,
자기야, 어디가?
여자 남자가 바뀐 것 같다 그때, 그치?
자기야? 자기 나한테 잡히면 죽어, 응?
어, 어, 아, 씨!
저거, 저거 그거 아니야?
<laughs> 그래서 도망갔어.
저거 범죄물 아니야? 범죄 스릴러물?
어?
범죄 스릴러물.
아!
범죄 스릴러.
<laughs>
넌 여기서 뭐하냐, 망미야.
나 너 생각.
어, 저쪽도 이제 그렇게 가는 건가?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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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큰일 날 소리 하지 마세요. 큰일 나.
아, 그런, 우리 그런 광,
여러분 거짓말 치면 저렇게 되는 거예요. 아우, 저 로순이라고 그래요.
저쪽은 누가 남자야?
<laughs>
근데 나는 알고 있었어.
나도 알고 있었어.
제가 여자라는 거요?
우리 조만간 상황극 하는데 아빠가 나고 엄마가 로이님이거든?
아씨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.
아, 저쪽이 러브라인이었구나.
아, 뭔 소리세요? 엄마를 요루루님 시키고 나 연기 못한다면 나 그냥
아니야, 요루루님은 엄마가 되기에는.
미쳤나봐 저게.
야! 야, 뭔 상황극이야! 세계 최초 어린이용 상황극?
사랑과 전쟁?
안돼, 그건 안돼, 그건 안돼.
요새 애기들 좀 사랑과 전쟁 잘 봐.
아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
왜 너는 나를 만나서.
아, 쟤 때문에 떨어졌어. 아.
<laughs>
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갈래요, 부장님?